야, 이게 뭘까, 여러분들. 지금 <laughs> 나 이렇게 얼떨떨하냐? 야, 메소를 이거 어떻게 감당을 할까? 난 진짜, 난 그게 너무 궁금하네. 메소 획득 한도 2배 이딴 거 나오면 진짜 그거는 생각이 없는 거지. 이 메소값이 이 폭등하게 되는 현상은 어떻게, 과연 어떻게 해결을 할까? 대기업인데 조정하지 않을까? 대기업인데 이렇게 다 말아먹었는데 뭘. 아니 진짜 어떻게 해요? 더 큰일 났는데 나 진짜 어떡하지? 나 어떡하냐? 여러분들 혹시 뭐 새로운 게임 안 나오나요? 저의 재능을 살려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재밌게 할 수 있는. 씨발. 아, 내 게임 돌려내. 제가 진짜 올해 메이플에 진짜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. 나 진짜 어떡하냐, 여러분들. 머리가 너무 뜨겁고 미치겠다 지금. 신보록 비용도 엄청 비싸요 사실. 과금 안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메린이 분들은 어센틱 신보록 한 번 하는데도 진짜 손 떨면서 올리잖아. 그렇게 바꿀 거면 큐브만 지금 바꿀 것이 아니라 신보록 비용을 아예. 여러분 나 어떡하냐. 소레드 이제 어떻게 모으냐고. 사냥해야 되는데 메소 포기하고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들. 여러분들 내가 뭘 잘할 수 있을까요? 내가 시청자들 이제 유튜브 유입들 다 데려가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재밌게 살 수가 있을까? 내가 방송을 하게 된 계기, 사실 어떻게 보면 메이플이라는 게임을 하게 돼서,
그리고 생각보다 내가 카데나에 재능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진짜로 제일 재미있는 <laughs> 를 찾게 되는 건가? 그래서 기분이 참 좋았었고, 요즘 스트레스도 많이 받지만 유튜브 성장하고 시청자들 점점 늘어나는 거 보면서 스트레스 해소되고 이런 일상 반복되던 찰나에
이 게임은 점점 망해가고, 아 진짜 눈물 나네. 아.
제가 3분할을 해본 적이 없어서요. 제가 3분할을 해본 적이 없어서요. 어떻게 해야 되노? 어떻게 해야 돼요, 이거? 내가 어? 아 진짜 어떻게 해요, 저 게임. 얘들아,
큰 변화에 거부감이 있어서 그래. 아마 패치하면서 다시 좋아질 거야.
모르겠어 이제 진짜로. 저 진짜 제가 이 게임 사랑했나 봐요. 진짜로. 그러니까 모르겠어. 이게 어쨌든 방송을 하게 된 것도 메이플 스토리 때문인 거고. 나 뭐 해야 돼요 진짜로. 나 지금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여기서. 저 방송 오래 하고 싶고 그렇거든요. 진짜 진짜 재밌어가지고 네. 소통할 수 있는 수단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이게 잘 모르겠어 이게. 아이 그치, 그렇게 말해주는 거 진짜 다들 고맙거든요 솔직히.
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오지 말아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빠 김밥 사다 줬어요. <laughs> 밥 먹고 하라고. 저 진짜 안 울어요. 진짜 원래 눈물이 거의 없어요. 슬픈 감정이 있어도 눈물을 흘리진 않는데. 일단 지금은 너무 이게 서러워서 제가 <laughs> 그런 건데 뭐 일단 찾아봐야겠죠. 제가 할 수 있는 거를. 달팽이 나온다. 달팽이 아이템 매소 다 주워준다. 야 좋다. 커닝시티 파케 할 수 있다고요? 아 부캐 키울까? 커닝시티 파케는 해보고 싶은데. 메이플랜드 계정 하나만 더 만들게요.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커닝시티 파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. 해봐야지. 그거 얼마나 재밌는데. 아이씨. 새 인생 시작하는 거야.